우연히 십 년 만에 뜬금없는 장소에서 널 봤을 때 우물쭈물하다간 예전처럼 그냥 아무것도 아닌 지나치는 인연이 될까 용기를 내서 인사를 했지. 그날 이게 결혼하라는 하늘에 계신가 싶어서 한숨도 못 잤던 날이 생각난다.
우리의 시작은 정말 특별하고 어쩌면 조금은 무모했을지도 모르겠어. 근데 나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. 너를 만나기 전에 엄청 엄청 큰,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나무에 소원을 빌었거든. 내 배우자가 현재 만나는 사람이 될지 또 미래에 또 다른 어떤 인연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누가 봐도 죽이 잘 맞는 단짝과 결혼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조그마한 신호를 준다면 기필코 알아채서 그 운명을 받아들이겠다고 그렇게 소원을 빌었는데,
무조건 이 사람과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터무니없이 밀어붙여 두 번째 만났을 때 결혼하자고 했던 나를 좋게 받아주고 내가 결혼하자는 말을 받아줘서 너무 고마워.
그래서 그런지 십일 년 만에 만난 너가 다짜고짜 결혼 얘기를 했을 때 나도 아, 이 사람이구나 싶었던 것 같아. 너와 함께라면 꼭 그 행복에 도달할 수 있을 거란 믿음이 생겼어. 우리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늘 함께하자.
앞으로 우리 단란한 가정을 꾸려서 함께 즐거운 추억 만들면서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도록 행복하게 살자. 사랑한다.
사랑해.
오늘 뭐 참석해주신 모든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고맙고, 어, 멀리까지 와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먼저 전하고, 앞으로도 우정 포에버. <laughs>
그게 뭐야? 아니, 저는 일단 제가 투정을 굉장히 많이 부렸는데 힘들다, 뭐 어쩐다 막 했는데 정말 모든 친구들이 그 투정 다 받아주고 위로해주고 또 응원해줘서 정말 그 힘으로 여기까지 <laughs> 오늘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, 앞으로는 이제, 어, 결혼 안 한 친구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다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